빨강,
와, 빨강,
노랑,
또 노랑,
파랑! 하하! 호호호호. 음. 자, 이렇게 하면 짜잔! 알록달록 풍선 애벌레 완성!
와, 예쁘다!
예쁘지? 짜잔! 오, 꼬물, 꼬물, 꼬물. 우와, 풍선 애벌레가 춤을 춥니다. 야호!
꼬물,
꼬물, 꼬물, 꼬물, 꼬물, 꼬물.
꼬물, 펑,
검정, 노랑, 보라, 검정, 노랑, 보라. 예쁘게 다 만들었어요. 하양, 빨양, 난주, 하양, 빨양, 은주, 하양, 빨양, 은주. 영이 예쁜 옷 입었어요. 여기 무지개 떡 있다. 분홍, 노랑, 하양, 분홍, 노랑, 하양.
보세요, 재미있는 돌덩이. 오늘 우리는 불꽃놀이 구경한다.
그럼, 불꽃 주세요.
그럼 불꽃 주세요.
우와, 예쁘다.
우와, 신난다.
우와, 예쁘다.
우와, 신난다. 우와, 예쁘다.
엄마, 저게 떡 담은 거 도와줄게요.
음, 그래. 그럼 수진이랑 엄마랑 한번 떡 예쁘게 한번 담아보자.
네.
엄마가 더 예쁘게 담나, 수진이가 더 예쁘게 담나 한번 보자. 수진아, 수진이는 어떤 순서로 떡 담고 있어? 순서 좀 한번 얘기 좀 해줘봐, 엄마한테.
당근, 스크레,
정답.
정답.
자, 예쁘게 한번 담아봐. 자.
딱 예쁘게 담았죠? 안녕!